올해 인천 지역의 아파트 분양 물량이 예년보다 2배 가까이 많은 3만 8천여 세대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김포나 시흥 지역의 입주 물량도 많아서 전세값이 안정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일국 기자입니다.
입주가 한창인 시흥 배곧 신도시입니다. 지난 연말부터 입주를 시작해 올해 상반기에만 줄잡아 6개 단지 8천여 세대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단기간에 입주가 진행되다 보니 전세 가격이 크게 하락하면서 세입자를 찾기 힘든 역전세 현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30평형대 아파트는 전세값이 1억 7천만 원 선에 거래되기도 합니다.
30평 정도가 1억 7천 보시면 돼요. 지금 4층짜리가 저희가 1억 6천에 되는 게 하나 있어요. 그게 계속 입주가 있어가지고 나중에 많이 오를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지리적으로 가까운 남동구나 수인선으로 연결되는 인천 지역의 전세 가격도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서구와 접하고 있는 김포도 상황이 비슷해서 부동산 업계에선 올해 인천 지역 전세값이 다소 안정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분양 물량도 그렇지만 입주 물량이 늘어남으로 인한 수요자 부족으로 인해서 전세가, 또 매매가는 변동이 없을 것 같은데 전세가는 약간 하락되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
올해 인천 지역 신규 분양 물량도 크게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3월 검단 지역을 시작으로 택지 분양이 이어질 예정이고 미뤄지던 재개발 분양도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지역별로는 재개발이 많은 부평이 15,000여 세대로 기초자치단체로는 경인 지역에서 가장 많고 서구도 10,000세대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송도가 있는 연수구, 서울과 가까운 계양구, 다음은 원도심 지역인 남구와 중구 순입니다. 임대주택 공급량도 예년보다 많아서 주로 매입형과 전세 임대의 경우 지난해보다 2배가량 늘 전망입니다. 기존 주택을 매입해 임대하는 매입형은 인천도시공사와 LH공사를 합해 1,200여 세대, 지난해 1,000세대 정도 공급됐던 전세 임대는 올해 2,800여 세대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한편 인천과 가까운 김포도 올해 10,000세대가 분양될 예정이고 부천과 시흥 등을 합하면 연간 분양 물량이 18,000세대에 달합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일국입니다.